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지구의 지각을 다 걷어낸다면 태양처럼 빛나는 항성이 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이유 함께 알아볼까요? 항성이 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항성, 즉 태양 같은 별은 스스로 빛을 냅니다. 그 빛의 원천은 핵융합 반응이에요. 핵융합은 엄청난 중력과 온도가 있을 때 수소 원자가 서로 붙으면서 헬륨으로 변하고 이 과정에서 막대한 에너지가 나옵니다. 하지만 지구는 질량이 너무 작아요. 지구는 태양보다 무려 삼십삼만 배나 가볍습니다. 이 정도로는 핵융합을 일으킬 중력이 전혀 생기지 않아요. 핵융합이 가능한 최소 질량은 목성의 팔십 배, 즉 갈색화해성이라 불리는 실패한 별 수준부터 시작해요. 구성 성분도 달라요. 항성은 대부분 수소와 헬륨으로 되어 있지만 지구는 철, 규소, 산소 등 무거운 원소가 중심이에요. 즉, 연료도, 압력도, 조건도 항성이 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목성조차도 항성이 되지 못했어요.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도 수소와 헬륨으로 되어 있지만 질량이 부족해서 핵융합을 못해요. 지구는 그보다 훨씬 작죠. 지구는 행성으로 완벽하게 태어난 존재. 행성은 항성과는 다른 진화 과정을 겪어요. 항성은 중력 붕괴로 중심에 불이 붙는 단계까지 가지만 행성은 주변 물질이 응집해 굳어진 구조예요. 그래서 아무리 지각을 걷어내고 지구 내부가 뜨겁다 해도 지구는 작고 단단한 행성일 뿐 태양처럼 빛나는 항성이 될 수는 없답니다. 과학은 언제나 상상으로 시작해요. 하지만 모든 상상에는 원리를 꿰뚫는 과학적 이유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입니다.